누구세요? 여자입니다. 이름은 뭡니까? 이름은 꼬맹이입니다. 문 열어주겠습니다. 열어줘서 고맙다. 반말 쓰지 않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예. 뭐 그래, 한 번만 봐주도록 하지. 감사합니다. 야, 뭐 친구도 같이 오니? 네. 뭐 또 얼마나 온다고? 야, 다 불러, 다 불러. 안녕하세요. 허세킹입니다. 안녕하세요. 만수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름 없습니다. 하, 하, 하. 나는 왕이로다. 앞으로 잘 부탁하겠노리네. 언제까지 오는 거지?
Makes you wonder.